내가 공직 가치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다면 당연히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공직 가치관에 기반해서 답변을 설정하셔야 되겠죠. 공무원으로서 반드시 갖춰야 될 덕목은 아주 다양한 답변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공무원에게 요구되는 공직 가치관 중에서 내가 가장 공감하고 있고 또 내가 실천하고 싶은 덕목을 한두 가지 정도 골라서 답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저는 덕목으로 친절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청렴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생각을 잘 드러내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생각이 공직 가치관에 기반한 생각이라면 그 어떤 답이든지 다 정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항상 많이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공무원 면접을 준비하면서 어떤 정답이 있다, 그래서 그 정답을 반드시 찾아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그런데 이 면접에 있어서는 정답은 없습니다.